태민아 왜?
조용해라, 조용해라.
뒷길 조심해.
태민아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보다. 미안하다. 인생이 좀 제대로 해줘서 살걸. 내가 너무 적을 많이 만들어버렸다. 아, 이거구나. 이건 그건데 그냥. 나 예배하는 곳. 가자, 가자.
소리가 작아.
야, 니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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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윤석이 아니야.
아! 아! 김건우! 김건우!
야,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김건우!
지금 올렸어, 지금 손.
아,
오케이, 일단 도헌이랑 나는 아니야. 오, 뭐야? 쟤네 둘 죽은 거면
전 이 사건의 범인을 압니다.
보안관 아니야, 보안관?
야, 마을의 영웅이 탄생했어.
아니요, 저 이 사건의 범인을 압니다, 여러분.
누군데? 아니, 누구냐고.
누군데, 누군데?
심지어 이 김건우의 살인 사건의 범인을 압니다.
응?
묘이 누군데?
매국노입니다.
매국노라고.
아니, 아까 전에 그 윤석이랑 같이 갔는데 누가? 건우랑.
윤석입니다.
근데
여러분, 윤석이가 죽었습니다.
양석이라고?
윤석이 아니야, 윤석이 아니야.
윤석이 윤석이 맞다고.
야, 윤석 절대 아니야, 윤석 절대 아니야.
이씨, 야, 너네 직업 어디야?
윤석이 절대 아니라고.
너네 직업
야야야, 어정이랑 양석 같은 팀이다. 어정이랑 양석 같은 팀이다.
나 차원여행자야.
아니야, 아니야.
나 차원 봤어.
요이!
봤다고 차원 넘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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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양석 죽여, 양석 죽여, 양석
잠시만.
야, 윤석이 달고
죽여.
아니, 잠시만, 잠시만.
그 다음에 어정이 달고 윤석이 달고 어정이
아니, 내가,
아니, 잠시만.
되겠다.
아니, 윤석이 아니라니까, 얘들아.
잠시만.
야, 윤석이 달고 어정이
야, 잠시만.
양석이다. 아,
어정이 넌 끝났다 너는 임마.
아니, 잠시만. 아니, 오경찬, 나
아니,
아, 왜, 왜, 왜?
이야기 봐봐.
내가 한 명 수사했는데 윤석이 아니었어.
건우를 죽이는 건 살인마가 아니라 영웅이야.
아,
요희 1, 2, 1,
이거 달면 안 돼.
아,
2 있어.
이거 현수를 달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저 새끼도 또라이 새끼네 저거 완전히.
그냥 얘들아, 다음에 아무도 죽이면 안 돼, 지금.
와, 단단히 미쳤구만 저거 완전히.
그냥 마을의 영웅을 왜 죽여?
윤석이를 달아야 된다고. 야, 말이 영웅이 나야.
이거 현수를 달아야 돼.
내가 지금
아니, 진짜 윤석이라고?
마을의 영웅을 죽이려고 그래?
윤석이라고 미친놈들아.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줘, 씨발.
우리 마을의 영웅을 죽이려고 그래?
양석이야, 양석.
윤석이 일리가 없는데.
윤석을 달아야 된다고 윤석이를.
윤석이 일리가 없어.
야, 넌 뭐 아니 이 새끼들 돌았네.
아, 이걸?
야, 이거는 그냥 이기지 마라.
다행이다.
어떻게 게임 이따구로 하지? 와, 이 새끼 약을 안 처먹었네 이거. 나 감옥 가냐? 경찰아, 경찰아,
여기 있어, 했어, 여기 있어.
나 여기 밥은 잘 나와.
가져왔다. 야, 열쇠 가져왔다.
걱정하지 마. 밥 잘 나와.
미친놈들. 뭐야?
열어놨어. 빨리 나와. 내가 열었어. 내가 열었어.
가자 가자.
맞춘 거지? 맞춘 거지?
아니야, 얘 살았잖아.
맞아.
도망간 아니야?
마피아일 수도 있는 거 아니?
어?
잠깐만, 나 자경단이야,
일단 여기서 얘기를 해봅시다.
아니, 잠깐만, 나 자경단이었어,
야, 원빙고다.
도훈이는 뭐가 아닌데 도훈이는 범인이 아니야. 그럼 정현이인데?
아니, 내가 잘못 누른 게
이거 정현이 죽여놓고 자경단이라고 우기고 있는 거 아님?
야,
아니, 내가 진짜 잘못 누른 게 맞거든.
정현이가 죽인 거야?
잠시만, 최지훈 말해봐.
네.
야, 일단 최진 죽일까?
야, 최지훈.
아, 그러자.
아니, 태민이랑 같이 있어. 아니, 태민이랑 같이 있었다고. 태민이랑 같이 있었다고. 태민이랑 같이 있었다고. 태민이랑.
도훈이가 맞아.
아니,
진짜 실수였어, 이거.
제가 맞습니다, 맞아?
아니, 실수 잘했어.
태민이랑 맞아?
저 새끼 죽었어야 됐어. 양우석. 저 새끼 죽었어야 됐어.
야,
아,
누가, 그래서 누구 하라고?
도훈이야, 도훈이.
야, 안현수 살아야 돼, 이거 안현수.
아니야.
돈이?
도훈이 김건우.
아니, 진짜 안현수, 진짜 안현수. 아, 진짜 안현수. 아니, 진짜
아니,
사람을 인원수를 줄이기 위해.
어디야, 누구해, 누구해, 누구야, 누구해, 누구 해야 돼, 누구 해야 돼?
안현수, 안현수, 안현수.
아, 오케이.
현수 맞아? 현수 아닌 것 같은데?
아, 도훈이.
현수 적극적인데?
아, 오케이, 안현수, 안현수 할게, 안현수 할게.
그거들이 끝났다.
<laughs>
와, 이 새끼들 이거 완전히 이거 나한테 좁혀놔줘?
얘들아, 펠리컨 찾았어. 펠리컨 찾았어, 얘들아.
어저건 아니야?
이게 내가 죽어?
근데 펠리컨이 뭐하는 직업이야?
야, 이거 최지훈.
아, 그거 너야, 너야, 너.
안 끝나냐? 업무를 처음 해보는데. 오, 야, 재밌다. 아, 약간 좀 CCTV처럼 노래
얘들아, 마피아는 다 찾았고, 펠리컨만 죽이면 끝이야, 얘들아.
오케이.
형이 누군데?
펠리컨이 먹어서 사시는 애 아니야?
펠리컨은,
최준이다.
아니, 태민이랑 같이 있었다고.
펠리컨은
야, 태민아 말해. 아니, 태민이랑.
얘들아, 펠리컨은 오동찬!
같이 있었나?
야, 준영아, 우리 계속 같이 있었잖아.
근데 방금만 같이 있었긴 해.
아니, 얘들아, 마피아 다 잡아서 펠리컨 잡으면 끝이야.
아, 이거 안현수네. 야, 이거 순환이다.
아니야, 이거 펠리컨 잡으면 끝이야, 얘들아.
야, 마피아가 아직 다 안 죽었어. 얘들아, 너네 어저께만 너 믿으면 안 돼.
마피아가 다 죽었고 펠리컨 잡으면 끝이야. 야, 오경찬 닮으면 끝이야, 얘들아. 오경찬 닮으면 끝이야.
야, 이러면 오정현을 잡아?
아, 야, 이거
오경찬 닮으면 끝이야, 얘들아. 오경찬 펠리컨.
야, 오정현을 잡아야 될 수도 있어.
야, 이거 정준영.
이거 정현이 잡고 아니면은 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경찬 지금 마지막까지 투표 안 하지. 오경찬 투표해봐, 투표해봐.
야, 준영이 같은데, 준영이? 야, 나
투표 못하지.
야, 준영이야.
이거 누구?
준영이 같은데, 준영이?
야, 준영이다, 준영이다. 준영이다.
투표 못하지, 투표 못하지.
싸가지 없는 새끼.
오경찬 달아야 돼, 준영아.
야, 정준영 미친놈, 와.
준영이 같은데.
아이씨.
자, 이러면 건너뛰기 되죠. 이제 건너뛰기 하나 누구지? 경찬인가? 아, 경찬아 투표를. 아, 건너뛰기.
정현아 잘가.
아, 잠깐만, 이 개웃기네.
잠깐만. 아, 그것도 존나 골 때리긴 하네.
아,
아, 존나 골 때리네. 금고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나?
현수다.
어디 가는 거야? 왜 이렇게 빨라 얘네? 자리를 너무 좋자. 타빈이 아니야, 타빈이 아니야. 타빈이는 <clears throat> 일단 무빙부터 그냥 겁나 시민. 아, 무조건 시민이야, 무조건 시민. 타빈이 무조건 시민. 나 어디 있어? 왜 이렇게 멀리 있냐?
왕따, 난 정말 왕따.
이미 막 죽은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없다고? 누구냐 너?
좆됐다, 좆됐어.
좆됐다, 씨. 졌다? 못 올리지 뭐. 아유 씨, 졌다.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그래 뭐. 잘 지자. 져야지 뭐. 야, 먹어라 임마. 먹어 이씨.
맛있다.
야, 재성이 안녕?
야, 야, 이거.
안녕, 안녕해주세요.
재성이 안녕?
야, 이거 저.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너무 뜨뜨하다, 야.
야, 빨리 하나 더 죽여야 돼. 빨리, 빨리 하나 더 죽여야 돼. 빨리 하나 더 죽여야 돼. 봐봐, 봐봐.
많이 오지 이 새끼야.
김태빈, 야, 김태빈 어딨어? 김태빈!
야, 빨리 하나 더 죽여야 돼. 빨리 하나, 빨리 하나, 빨리 하나.
김태빈 어딨어? 김태빈!
정신 나갔다.
와, 이겼네?